현대차 에이아이에 미쳐버렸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근데 여러분, 자동차 회사가 갑자기 로봇에 사 점 삼 조 투자했다고요. 현대차가 왜 갑자기 자동차는 뒷전이고 에이아이랑 로봇에 이렇게 진심일까요? 이거 테슬라 따라하기인가요? 아니면 다른 의도가? 현대차의 이번 투자는 단순 로봇이 아닙니다. physical 에이아이, 즉 움직이는 인공지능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자동차, 로봇, 스마트 팩토리, 물류까지. 이젠 바퀴 달린 로봇이 세상을 움직이는 시대. 예전엔 자동차 회사였는데 지금 현대차는 거의 영화 아이언맨 스타크 인더스트리예요. 차를 만드는 게 아니라 스스로 움직이고 판단하는 에이아이 몸체를 만드는 겁니다. 자동차, 로봇, 에이아이가 따로가 아닌 하나로 묶이는 시대. 현대차는 단순한 이동수단 기업이 아니라 모빌리티 에이아이 통합 플랫폼으로 진화 중입니다. 이제는 자동차 회사라는 말로는 부족하죠. 에이아이가 실체를 갖는 세상. 현대차는 그 미래를 선점하려는 겁니다. 이 흐름 놓치지 마세요. 구독은 필수입니다.